이제 서서히 가을 농사 준비합니다. 으쌰 으쌰 으쌰으쌰. 흑향이라고 업체로부터 제품 지원을 받았습니다. 모두 다 구독자님 덕분입니다. 내년에 귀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내년 귀촌하고 나면 더 재미있는 영상, 더 유익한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어머나, 이 무슨 소리지?
그래서 내가 자기 소리를 안다 이제. 뭔가 뭔가
뭔가 느낌이 있어.
어 뭐가
아이고.
가가이가.
가가 이제 호치고 뭐더라 가. 나 모기 나는 아까 그 충전한 그 모기가 뭐 소변 잠깐 보는데 모기 몇 번.
아니 이것만큼 나도 여기 한 방 잠깐만.
음. 다 했나?
아니 하고 있지. 어 어떤 게 가감인데 뭘?
오야 옷하고 이름 다가 이거 왜 나나면 작으면 작은다 이거.
어 이것만큼 아름
뭐
이것만큼 아름다울 수 있나?
아이고.
어?
뭐 했는데 이게 지금.
뭐 했냐고?
음.
상추 씨 뿌리고 맑은 하늘 한번 보고.
이놈으로 안 잡순데 안 뽑노?
어, 그 뽑을 시간이 없었지. 계속 지금.
이거 뽑으면 당연히
어, 여기 상추 씨 뿌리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?
이것도 잡순데 다 잡순데 이거 뭐
에이씨, 옷을 장기 저기 그거 그거 쪽파 씨 심고 상추 뿌리고 여기 풀 좀 뽑고
창수 있는 시간 보면 이런 거 다 잘라내버리네.
풀 뽑고 좀 뽑아라 그러나.
뽑아야지.
자, 지금 카메라 돌아가고 있지. <laughs> 자,
책장 받은 거 찍었나?
이제 찍어야지. 계속 이제 앞으로 찍어줘야지. 이게 흑향인데 이게 그거 뭐야, 유기농 유기농
이거를 한약재하고 말려서 했는데 흙은 좋더라.
맞지? 한약재 넣고 나무 나무 찌끄기 넣고 그 다음에 어, 퇴비 조금 넣었고, 퇴비는 사실 얼마 안 넣었지, 그죠?
흙이 억수로 좋아졌더라니까.
넣고 그 다음에 이게 흑향인데 이거 받은 거 농림수산부 장관상 수상해가 이 유기농으로 농사 짓는 사람한테 많이 좋대. 그래서 봐봐, 이게
아이, 아이,
읽어볼게.
엄마 그게 하면 되다. 아이고, 사람아.
비아이지 제재 기술로 개발한 미생물 제제, 녹색 기술 인증 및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한 국가 우수기술 제품, 토양 개량 효과가 우수하단다.
친환경 농산물 생산에 적합하다.
그럼 보이는데 딱 해놔야지.
백 평당 십 킬로그램.
필모
그럼 우리는 이게 열다섯 평이니까 열 평당 일 킬로그램만 하면 되네.
아,
열 평 일 킬로그램. 정식 십 일 전까지
아, 바람이 그래도 약 바람이 다르다.
여기 토양 전면 처리. 어, 다르제?
딱 선선한 바람이 부네.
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정식 한 이 주 전에 이렇게 뿌려주면 토양 개량 효과도 있고.
우와, 저에게 너무 필요한 제품이었어요. 이렇게 좋은 제품을 소개해 주신 비아이지 업체 관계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, 이런 협찬을 받을 수 있게 제 보잘것없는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.
끝! 야, 이 무슨 냄새고 이거. 그래도 나쁘진 않네, 냄새가.
지금 가을 배추, 무, 밭 만들기를 시작해야 하는 시점입니다. 어, 팔월 중순부터 팔월 말까지는 밭 만들기에 집중해 주시고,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는 무씨와 배추 모종을 심고 뿌리시면 됩니다.
왜? 멀었으면 먼저 가.
지금 흙향 구입하셔서 밭 만들기 하시고, 어, 병해충 적은 유기농 농사 우리 함께 지어보아요.
멀었으면 먼저 가. 아우, 배라.
감사합니다.
덥나 그래.